문어잡이가 주업으로 어획량이 적은 계절이지만 부지런히 낚싯줄을 바다에 뿌립니다.
여기서 하는 말로는 지갈이라고 하는데 이 가짜 미끼를 던져가지고 거기에 달린 바늘로 문어를 잡는 거예요.
문어잡이는 여기 와서 배우신 거예요?
그쵸? 그래도 저 낚시도 할 줄 몰라요. 이제 서울 살면서는 좋아하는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. 단비가 따라왔다가 이제 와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지가 않아서 하다 이제 어업을 생각해서 준비해서 했죠.
결정하기까지는 고민도 많았지만 지금은 누구보다 바다에 진심인 바다 사나이가 됐죠.
얘는 한 600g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요거는 제일 작은 사이즈. 이 이하는 거의 다 놔줘야 돼요. 오, 있을만하네요. 네, 이거 한 1.5에서 2kg? 이제 그날 둘 다 바다에 나가잖아요. 그럼 둘 다 이제 어쨌거나 어획량이 서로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거 이제 팔고 났을 때 그 금액이 있고. 그럼 저희가 이제 많이 잡은 사람이 그날에 가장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1kg.
오늘 가장 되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근데 요 정도는 좀 힘들어요. <laughs> 성게가 워낙 비싸서. 오늘은 좀 짧지만 그래도 뭐 빈손은 아닐까요? 즐겁게.